구독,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힘이 됩니다. 데이터표 구독 신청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로 들어가서 확인하세요. 분석 시작하겠습니다. 한국 시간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삼십일일 오전 구 시에 시카고 불스와 샬럿 호네츠의 경기가 예정되어 있습니다. 시카고 불스는 최근 삼 연패 뒤에 다시 일 승을 했습니다. 주요 선수인 잭 라빈이 득점력을 이끌고 있으며 팀 전체적으로 공격 효율이 상승하고 있습니다. 잭 라빈의 공격력은 샬럿의 수비를 압도할 가능성이 있습니다. 벤치 플레이어들의 기여도가 증가하고 있어 경기 내 다양한 전략 운용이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. 팀의 리바운드 약점이 여전히 존재하며 상대팀이 이를 공략할 경우 어려운 경기를 할 가능성이 있습니다. 샬럿 호네츠는 최근 부진한 성적을 기록 중입니다. 최근 칠 연패에 빠졌습니다. 라멜로 볼의 경기 출전 여부가 팀 공격에 큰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. 출전하지 않는 경우에는 팀 공격 전개가 원활하지 않은 상황입니다. 경기당 득점력이 하락하고 있으며 수비에서도 허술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. 다만 젊은 선수들의 에너지를 바탕으로 예상치 못한 변수 플레이를 만들 가능성이 있습니다. 시카고 불스는 공격 및 수비 양면에서 샬럿 호네츠를 압도할 가능성이 높습니다. 샬럿 호네츠는 라멜로 볼의 결장 여부에 따라서 공격의 다양성이 부족할 수 있으며 수비에서도 조직력을 회복하지 못할 수 있습니다. 다만 시카고 불스도 잭 라빈이 결장할 경우에는 경기를 어렵게 펼칠 가능성이 높습니다. 여기에 조시 기디의 출장 여부도 변수가 될 수 있어 접전이 예상됩니다.